예, 안녕하세요. 운동마스터 운마입니다. 자, 저번 시간에 말씀드렸지만 2편으로 무게 저항에 의해서 과연 운동을 선택할 때 가볍게 놓고 반복 횟수를 많이 할 것인가, 아니면 무겁게 놓고 반복 횟수를 적게 할 것인가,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강좌를 하고 있는데요. 자, 중요한 거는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. 뭐가 중요하냐면 내가 10kg 놓고 운동을 한다고 하더라도 그 10kg가 벤치프레스 가슴으로 다 올 수 있는 환경을 내가 가슴 근육으로 만들어 놓고 개수를 정할 때 그 무게 강도에 맞는 개수를 정하시면 되는 거예요. 주근육의 자극도 못 받으면서 무슨 무게를 올리고 뭐 무게를 올리면 근육이 커져요. 이거는 있을 수 없는 일이라는 거죠. 여러분들이 20kg로 지금 현재 20kg 수준으로 벤치프레스를 가슴 근육을 자극할 수 있는 수준이라고 하면 20kg에 해당하는 열량의 탄수화물을 어느 정도 섭취해야 되는지 그것을 파악하는 게 중요한 거지. 그래야 근육 성장이 일어나고 또 그게 파악이 됐다면 그 정도 탄수화물에서 조금 더 근육을 좀 더 크게 찢어낼 수 있는 무게를 정해서 그 무게에 맞춰서 1RM을 근거로 한 무게에 맞춰서 만약에 20kg로 10번씩을 한다고 했을 때 1RM이 과연 몇일까? 1RM이 뭐 40이라고 하면 약 35kg로 5번에서 6번 할 수 있는 무게로 집중해서 운동을 하면 칼로리 소비적인 측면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한 번에 받는 가슴 근육에 받는 데미지는 확실히 달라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생각을 할 때 무게에 의한 어떤 그냥 단순하게 어떤 영양적인 측면을 생각 안 하고 운동적인 측면으로만 놓고 봤을 때 무게를 많이 놓고 운동을 하는 것이 근육이 커질까요? 아니면은 무게를 가볍게 놓고 반복 횟수를 많이 하는 게 커질까요? 라는 그런 질문에 대해서 운동만으로 생각을 하시면 안 된다는 거지. 영양적인 측면을 고려를 한 이후에 주근육으로 쓸 수 있는 근육, 주근육으로 느낄 수 있는 중량을 먼저 찾고 그거에 맞는 탄수화물을 정한 뒤에 1RM을 측정해서 내가 근육을 좀 더 큰 자극을 줄 수 있는 강도로 개수를 줄여서 그거에 맞는 형태로 운동을 할 것인가, 아니면 그 정도 열량으로 낼 수 있는 강도, 즉 가슴을 찢어낼 수 있는 강도로 훈련할 수 있는 개수를 정해서 운동을 할 것인가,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해를 하고 접근을 한 이후에 무게를 많이 놓으면은 근육이 커져요, 무게를 적게 놓고 반복 횟수를 많이 하면 근육이 갈라져요 라는 이런 명제가 생기게 되는 거다라는 거죠. 그래서 운동, 영양, 휴식이라는 이 3박자를 여러분들이 빠르게 파악하는 것이 가장 현명한 방법이다. 이렇게 제가 말씀드리고 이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운동마스터 운마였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